여보시오 번님.
안녕하세요. 저는 진주 일소리를 시작한 삶의 소리 보존회 회장 황명분입니다. 먼 길 오신다고 다 수고하셨고 이 우중에 와주시는 것만으로 너무 저는 감사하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정말 비가 와서 다 염려들 하시고 오실 분들도 또 못 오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 이런.
근무하고 있는 유대영 교수입니다. 노래가 판소리도 많고 경기민요, 뭐 판소리, 시조, 가사, 가곡, 시창, 선소리, 산타령 여러 가지 장르의 노래가 있는데 이 지역에서 옛날 어르신들이 부르던 이런 일소리 같은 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런데 우리 황명분 선생님이 함께해서 해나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연구차 오늘 노래 잘 녹음해서 조직도 한번 연구해보고 이렇게 해보려고 지금 견학 왔습니다. 하여튼 이게 뜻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그 삶의 소리 보존회, 삶의 소리 보존회가 주최하고 주관하는 그 진주 일소리 발표회 공연 현장입니다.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진주교육대학교 명예교수 송미숙입니다. 네. 네, 그동안 제가 이제 한국 전통예술 분야에서 각 시도 무형문화재 위원으로 이렇게 참석하고 활동하고 하면서 볼 때 오늘 제가 여기 그 진주 일소리로 와서 여러분께 현장에서 직접 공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고요. 또 이곳에 같이 참석해 주신 서도 소리 그 전승교육사 이장호 선생님, 또 중앙대학교 국악대학원의 또 유대용 박사님 와서 또 좀 더 심도 있는 발전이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그 이제 판소리나 경기민요, 그다음 시조, 가곡 많은 그 전통 성악이 있죠.
다 하고 가서 하고 있어.
하지만 진주의 그 토속 민요를 올곧게 전승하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진주 시민의 어떤 문화의 정체성을 찾는 그런 의미 있는 지금 시대 시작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무대를 위해서 삶의 소리 보존회에서 진주의 토속 민요를 발굴하고 또 여기에 또 한 축이 돼서 노력해 주신 황명분 회장님과 그 회원 여러분이 전승하는 이 공연 현장을 축하해 인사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 마을 어르신들이 참여를 하고 싶어서 하시고 이 마을에 계신 이장님이 호응을 잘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리게 됐습니다. 근데 이 자리에 우리 이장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이장님! 네. 금방 조금 해설도 들었고 했으니까 이장님 감사합니다.
예, 무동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문상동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조금 인사 말씀.
예, 진주의 일소리, 삶의 소리 회장을 맡고 계시는 황명분께서 우리 마을에 연구도 있지만은 진주 지역에 남아있는 옛소리들을 되살리고자 하는 그런 깊은 마음을 마을 분들이 헤아리고 해서 많은 협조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꾸져가지고 우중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진주 일소리가 앞으로 더욱 번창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을 분들과 함께 큰 박수를 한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바람이 불어서 우리 모가 다 넘어가.
고삼 계기가 올랐더노. 삼천포라 도매계기가 두름두름이 올랐더라. 늦었네 늦었네 짐승쟁이가 늦었네. 뭐하느라고 늦었노. 눈치 제국에 맛본이라고 늦었나. 지양가 생이라고 왔다가 됐나. 우와같이 죽반에 생이라고 늦었나. 늦었네 늦었네 정신쟁이가 늦었네. 뒷강 같은 책독에 사쟁이라고 늦있나. 인치매 차린치매 큰이라고 늦있나. 와같이 죽반에 신이라고 늦있나. 숟가락 단반에 신이라고 늦있나. 늦었네 늦었네 정신쟁이가 늦었네. 뒷강 같은 책국에 사쟁이라고 늦었나. 인치매 다른 집에 생이라고 늦었나. 숟가락
밤에 신이라고 있네. 다 같이 밤에 신이라고 있다. 늦었네 늦었네 진성천이가 늦었네. 동서야 한 꿈에 가져 연애 정성도 다 되었다. 예. 정신관계를 불러서 이제 먹었으니까 우리가 이제는 해질녘 소리를 하고 끝을 내야 되겠죠. 모신기를. 일단 모신기는 해가 져야 끝이 나니까, 그죠? <laughs> 아니요, 해질녘까지. 해질녘까지. 예, 예, 그래도 해질녘 소리를 들어주세요. 예. 오늘 해가 다 졌는가 골골마다 연계나네. 오랑님은 우대로 하고 명계낼 줄 모르고 하늘에라 옥황상자는 심지야 없는 굴을 썼네. 오늘 해가 이별로 지네. 오늘 해가 어서나 지고는 이모야 품에 자러 갈래. 이모야 품에 잠자고 남게로 하시랑 살살 집어오네. 어시랑 살살 집어온대는 개살구 붕개가 지마시제. 개살구 붕개가 생각이 나면은 못 잊기 대가로 나가거라.
그게 이제 마지막에 모디키 백가라는 게 진짜 모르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 그 진주에 보면은 도동과 칠암동 사이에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흐르고 있는데 그 남강을 지나서 저 디비리를 싹 돌아가죠. 지금 이제 진장교가 생겼죠. 다리가. 그 다리 생기기 이전에는 이제 우리 남강에 나루터가 세 개가 있었어요. 세 개가 있었는데 물물 교환하는데 우리 우요 모티키 백가라는 나루터는 뭘 교환하느냐 하면 가위. 도동역 하대동에서 나는 뭐 살구, 붕게, 복숭 제일 많이 했거든 그래. 그럼 거기서 이제 와서 막 똥장구 지고 올라가서 그 농사를 지어갖고 메고 이제 모티키 백가를 갖고 나가면 칠암동에서 이제 오시는 분은 날아가고 이제 물물 교환하던 자리예요. 그래서 이제 이 마지막 부분에는 제가 <laughs> 그걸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는 조금.
그죠? 그러니까 모판에 있는 모를 뽑아가지고 손으로 한 묶음씩 만들고 여러분들이 늘 해오셨던 일들입니다. 그래서 일의 소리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못 짓는 소리, 옷 심는 소리, 점심 때, 또 저녁 때 부른 소리. 그러니까 몸 매는 소리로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요. 몸 매는 소리의 구성은 마을마다 다 다르게 조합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호남권, 영남권, 경기권 이렇게 해서 각 또 그 안에서도 도, 시, 군, 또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계시는 이 대곡면 유동 마을은 또 그다음 진주시에서도 여러 다양한 그런 마을 단위로 그 주민들의 그런 그들만의 토속적인 언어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구성들이 다 다를 수 있고 노래의 어떤 생산과 소통이 얼마나 활성화되는 거에 따라서 그 논농사를 많이 짓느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논매는 소리가 우리 민요 중에서 문화적 다양성과 지역적 독자성을 가장 풍부하게 내포하고 있는 부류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게 진주의 일의 소리를 이렇게 우리 무형유산의 어떤 한 카테고리에서도 부각되어야 될 그런 중요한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논농사 소리를 들으셨고요. 그 다음에 지금 잠깐 쉬면서 이막을 또 준비하고 계실 겁니다. 이막은 네, 남아있습니까? 그럼 논매는 소리를 그러면은 점심 때 부르는 소리하고 저녁 때 부르는 소리하고 조금 쉬고 이제 논매는 소리를 하실 거고요. 그 이막에서는 이제 여성의 이제 일소리에 관련된 겁니다. 또 그 부분을 준비되셨습니까? 네. 우리 여기 대곡면 유동마을 주민 여러분하고 또 진주시에서 와주신 또 그 삶의 보존의 회원, 네, 한번 모시고 싶은 생각이 아주 굴뚝처럼.
네. 네.
<laughs> 네. 네, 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들으시는, 내가 그 보니까 진주 일의 소리라고 그래서 황명분 회장님이 굉장히 그 보는 시야가 넓으신 것 같아요. 너무 범주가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집에서 일하면서 가사 일하면서도 그 노동요가 있기 때문에 가사에서도 노동요가 있고.
감사합니다.
여보시오 번님들아, 이 세상에 나올 적에 빈손 빈몸 나왔으니 무력 탐심 내지 마소. 백년 탐물 일조진이라 삼일 수심 천재 보요. 만단천량 모아놓고 못 다 쓰고 가는 인생 강물처럼 흘러가고 바람처럼 살아보세. 세상 만사 헤아리면 몇 창해질 일속이라.